안녕하세요. 오늘은 단호박 재배의 특성과 사업 전망, 그리고 농진청 내재해형 비닐하우스 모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단호박의 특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단호박은 재배가 비교적 쉽고 기후 적응력이 뛰어난 작물입니다. 저장성이 좋아 출하기간을 조절할 수 있어 농가 소득의 안정성을 가져다 줍니다. 단맛이 강하고 건강식품으로 인기가 높아 소비 수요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재배 시기를 보면 보통 4월에서 5월에 파종하고 7월에서 8월에 수확할 수 있습니다. 평당 약 13kg에서 15kg의 수확량이 가능하며 저장 기간도 2개월에서 3개월 정도로 유리합니다. 그렇다면 수익성은 어떨까요? 현재 단호박 도매가는 킬로그램당 약 3,000원에서 4,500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평당 약 4만원에서 6만원의 매출을 기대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300평 규모의 하우스에서 재배하면 약 4,000kg을 수확해 1,200만원에서 1,800만원까지 매출을 올릴 수 있습니다. 판로 또한 다양합니다. 로컬푸드 직매장, 대형마트, 온라인 쇼핑몰, 학교 급식, 농산물 도매시장 등 다양한 경로로 판매할 수 있고 최근에는 친환경 인증 단호박과 가공식품 원료 수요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단호박 재배에 적합한 비닐하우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농진청 내재해형 모델을 기준으로 단동형과 연동형 모두 추천할 수 있습니다. 먼저 단동형 내재해형 비닐하우스는 폭 8m, 측고 1.8m, 동고 3.3m입니다. 초기 비용이 저렴해 소규모 농가에 적합하며 시공비는 평당 약 8만원에서 11만원입니다. 연동형 내재해형은 폭이 16m에서 20m 이상, 측고 2.5m, 동고 5m로 설계됩니다. 대규모 재배에 유리하고 기계화 및 환경 관리가 편리합니다. 시공비는 평당 약 17만원에서 23만원 정도로 옵션에 따라 달라집니다. 정리하면 소규모 재배는 단동형, 대규모 상업 재배는 연동형이 적합합니다. 또한 이 내재해형 비닐하우스는 단호박 외에도 토마토, 오이, 파프리카 같은 채소류와 딸기, 멜론, 참외 같은 과수류, 그리고 약용작물이나 새싹채소 재배에도 적합합니다. 결론적으로 단호박은 재배 난이도가 높지 않으면서도 수익성과 시장성이 안정적인 작물입니다. 내재해형 비닐하우스를 활용한다면 기후 위험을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농업 경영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농장 규모와 자본에 맞는 모델을 선택한다면 단호박 재배는 충분히 매력적인 농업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더 많은 자료는 네이버 카페에서 그린팜시스템을 검색해 확인해 보세요. 도움이 될 거예요.